자, 9월 10일자 NPB와 KBO 프리뷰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요미우리 대 히로시마 한번 봅시다. 일단 요미우리 어제 토고 등판했고, 그리고 도코다 초반부터 또 엄청나게 털렸고, 어제 완전 타격전이 됐죠. 제가 어제 올런다 본다 그랬는데 그 말이 좀 무색하게끔, 좀 민망하게끔 점수가 엄청 많이 났어요. 많은 경기들이 좀 확실히 탱탱풀이 이제 공인구 이슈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좀 잘 던지는 선발들이 하나같이 다 무너졌거든요. 어제 모이넬로도 실점이 너무 많았고 홈런 3방 맞았고, 그리고 이마이도 초반부터 무너졌고, 그리고 어제 요미우리 토고는 제가 어제 히로시마 쪽을 봤는데, 히로시마를 본 이유는 토고가 확실히 올 시즌 좀 불안하기도 했고, 확실히 작년 재작년 같지도 않았고, 제가 어제 드렸던 말씀이 있죠. 이 히로시마 상대로 유독 피안타율이 너무 높아서 히로시마가 보면은 이 토고의 슬라이더나 변화구 이 타이밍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 이번 시즌은 너무 완벽하게 파괴를 당한 것 같다라는 분석을 했는데, 그거는 얼추 맞았던 것 같아요. 어제도 토고는 안타 한 8개인가 맞으면서 상당히 고전했고, 실점도 꽤나 있었고, 5이닝 만에 또 내려갔죠. 5이닝 기록하고 홈런도 한 방 맞고 4실점 기록하고 내려갔는데, 근데 문제는 히로시마의 토코다가 이 정도로 털릴 줄은 몰랐습니다. 어제 요미우리 빠따가 좀 열일해 주면서 초반부터 그냥 도코다 상대로 완전히 털어먹어서 타격전에서 조금 우위를 가져갔죠. 그렇다 보니까 저는 오늘 경기는 모리타 대 오세라가 등판하는데, <clears throat> 사실 히로시마가 어제 토고 상대로 잘 칠 거는 어느 정도 예견이 되어 있었고, 오늘 모리타 상대로도 좀 잘 칠까, 이게 살짝 의문이긴 한데, 일단 이 모리타가 히로시마 원정 갔을 땐 되게 부진했어요. 4.1이닝 3실점, 이날 피안타 7개 맞으면서 좀 고전하긴 했지만, 이 모리타 슌야가 원정 등판한 경기에서는 하나같이 다 못하고 있거든요. 야쿠르트 원정에서도 4.1이닝 6실점으로 고전했고, 근데 얘가 홈에서는 지금 자책점이 빵이에요. 빵. 야쿠르트 상대로 2실점 기록했지만 비자책이었고, 주니치 상대로도 7이닝 무실점, 야쿠르트 상대로 또 6이닝 무실점. 그래서 이 홈에서 등판할 때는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어쨌든 홈 경기다 보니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나쁘지 않아 보이고, 그리고 히로시마 오세라는 이제 21경기 동안 7승 8패, 방어율 3.23.
오세라는 아무래도 얘도 홈발이 어느 정도 있죠. 올 시즌 홈에서는 2.2, 원정에서는 방어율 4점 중반대를 기록할 만큼 원정에서는 조금 기복이 있습니다. 다만 오세라가 올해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요미우리 상대로는 꽤 쳐요. 꽤나 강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올 시즌도 4경기 동안 2승 2패 방어율 1.89, 1점대, 작년에도 1점대, 재작년에도 2점 초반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사실 어제만큼 점수가 많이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도쿠다가 어제 털린 거는 조금 아쉽긴 했지만 도쿠다가 그 전 경기도 조금 안 좋기도 했고, 그리고 어제 토고도 히로시마 상대로는 올 시즌 너무 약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는 모리타가 어쨌든 홈에서 꽤나 좋고, 그리고 오세라는 원정에서 어쨌든 기복이 조금 있고 실점값이 어느 정도는 있거든요. 그 부분 때문에 오늘은 그래도 요미 쪽을 조금 보고 싶긴 해요. 어쨌든 빠따감이 괜찮은 것 같아서. 다만 어제만큼 점수가 많이 나는 경기는 아닐 것 같다. 그래서 요미 승, 마인승 그리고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제 토고가 이제 히로시마가 토고 상대로 안타 8개 때리고 그 다음에 다나카 상대로 안타를 치긴 했지만 그 뒤로 요미우리의 필승조 상대로는 또 안타 하나를 치지 못하면서 조금 이제 확실히 고전했잖아요. 고전했다 보니까 오늘도 모리타가 그냥 한 6이닝까지만 적당히 잘 막아주면은 필승조 딱딱딱 올라왔을 때 공략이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야쿠르트 대 주니치 한번 보겠습니다. <coughs> 야쿠르트 선발 램버트, 주니치는 카네마루 등판하고, 램버트가 최근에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서 20경기 동안 3승 실패, 올 시즌 승운도 너무 없고 본인이 똥싼 경기도 너무 많고 잘 던진 경기도 사실 노디시전이 너무 많거든요. 그 정도로 타선 지원도 못 받는데 최근 3경기는 그냥 본인이 못 던집니다. 볼질이 또다시 시작되었고요. 직전 경기도 볼넷 4개, 4이닝 5실점, 안타도 엄청나게 맞아댔고, 주니치 원정 최근에 간 것도 6이닝 3실점, 이날도 볼넷 3개, 다소 좀 아쉬웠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 성적이 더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좀 불안하고요. 그리고 주니치 카네마루 오랜만에 이제 등판하는데 로테이션 이제 한두 번 패스했죠. 직전 히로시마 원정 5이닝 5실점 기록했지만 비자책이었고 무자책이었습니다. 전 카네마루도 올 시즌 대비해가지고 12경기 동안 1승 5패 방어율 2.93으로 나쁘지는 않은 시즌을 보내곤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실점은 어느 정도 좀 있어도 이닝 먹어주는 게 그래도 꽤 괜찮아요. 7이닝 이상 소화해준 경기도 되게 많고, 이 정도면 저는 어쨌든 나쁘지 않은 데뷔 시즌이라고 생각은 드는데 얘도 승운이 더럽게 없습니다. 막 8이닝 1실점하고 지고 6이닝 1실점, 6.1이닝 1실점, 7이닝 2실점 다 노디시전이고 얘도 타선전 정말 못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는 둘 다 승운이 좀 없는 투수들 맞대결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불안한 쪽은 램버트다. 기본적으로 볼질을 너무 많이 하고 최근에 피안타율도 너무 높다. 그래서 이 경기는 주니치 승 마이너 <coughs> 오버 보겠습니다. <coughs> 그리고 한신 대 요코하마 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감기라 죄송합니다. 한신 선발 이토, 요코하마는 아즈마 등판하죠. 제가 어제 언더를 좀 많이 들고 왔거든요. 어제 좀 승패는 그래도 거의 다 맞춘 것 같은데 언오버가 좀 사고가 많이 나갔고 조합이 조금 아쉬웠어요. 근데 그 와중에 한신 언더는 그래도 좀 푸근했습니다. 어제 K가 제가 이제 한신 상대로 너무 강한데 아직까지도 승리가 없다. 진짜 강한데. 그래서 어제 좀 승리 타이밍 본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제 무라카미도 좋았는데 K한테 안타를 맞아서 2타점을 허용을 했죠. 좀 방심한 것 같고. 근데 어제는 투수전이 되었고, 어쨌든 저는 오늘 경기도 이토 대 아즈마인데 오늘 경기도 좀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둘 다 잘 던지는 좌완들이고 둘 다 서로한테 올 시즌 많은 등판을 한 건 아니지만 잘 던졌고, 그리고 한신은 이제 제가 동기부여적인 그런 부분도 말씀드렸잖아요. 아직까지 크게 로테이션을 돌리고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승리에 대한 그런 욕심, 무리하는 플레이 이런 거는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우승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coughs> 빡세게 할 이유도 없고 하다 보니까 전 오늘 경기는 그래도 저는 한신 쪽을 좀 보고 싶은 이유가 일단 이토가 올 시즌 홈에서 너무 좋거든요. 원정 경기가 훨씬 많긴 했어요. 홈에서 4경기밖에 안 치렀지만 4경기 동안 8.2이닝 1실점, 7이닝 무실점, 6이닝 1실점, 그냥 실점했다 하면 1실점 아니면 무실점이에요. 그리고 얘가 원래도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홈에서 더 좋았습니다. 원래 홈발이 좀 있는 투수고, 아즈마도 올 시즌 원정에서 방어 1점대로 원정 성적이 훨씬 좋긴 합니다. 크게 무너지진 않죠. 근데 어쨌든 아즈마가 최근 들어서 최근 5경기, 6경기 연속 2실점 이상을 꾸준히 내주고 있거든요. 최근 들어 피홈런도 조금 많았고, 그래서 저는 어쨌든 오늘 경기도 한 1, 2실점 내주는 선발이 그 팀이 좀 불리하게 경기를 좀 끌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거 한신 볼게요. 한신. 아즈마가 <coughs> 최근에 실점이 너무 꾸준해요.
뭐가 됐든 한신 상대로도 최근에 만났을 때 홈에서 7이닝 2실점 1자책으로 잘 던졌지만 사실 안타는 8개 허용하면서 되게 불안불안한 경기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원정이기도 하고 어쨌든 저는 이거 한신 역배 봅니다. 그리고 언더 볼게요. 어제 같은 흐름이지 않을까. 그리고 라쿠텐 대 세이브 봅시다. 어제 제가 이 경기 언더를 좀 건드렸어요. 일단 이마이가 라쿠텐 상대로 좀 극강인 부분, 그리고 키시도 홈이다 보니까 나쁘진 않을 거다라고 봤는데, 근데 어제 개인적으로 너무했던 건 뭐냐면 심판이었어요. 심판. 1회부터 심판의 스트라이크 존이 말도 안 되게 좁게 잡은 거야. 그래서 어제 이마이 보겠다고 메이저 스카우터들 엄청 왔거든요. 엄청 왔는데 이 초반에 키시도 그렇고 이마이도 그렇고 <clears throat> 스트라이크 존 진짜 하단에 딱딱딱 들어간 걸 안 잡아주니까 존이 너무 좁게 되니까 이마이가 멘탈이 나갔죠. 이마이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 어제 메이저 스카우터들 앞에서 하필 본인의 제일 안 좋은 점, 단점을 보여준 경기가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 그래야 되나? 어떻게 보면 좋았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이마이는 항상 그래요. 매 시즌 그런 모습이 종종 나오는데 애가 멘탈이 좀 약합니다. 초반부터 그렇게 꼬이고 하면은 약간 던지는 느낌이 있어요. 애가 좀 일찍이 무너져. 무너지고 표정 썩고 막 이렇게 막 계속 이 표출을 좀 많이 하거든요. 멘탈이 좀 약해요. 그러니까 고점 자체도 너무 높은데 한번 무너질 때 보면은 좀 한없이 무너집니다. 그냥 짜증 엄청 내면서 그냥 하기 싫어하는 거 팍 티를 팍팍 내요. 어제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 나온 경기였다, 하필. 근데 그게 본인 스스로 안 풀릴 때도 그런 모습이 가끔 나오는데 어제는 좀 심판 영향이 너무 컸다고 생각합니다. 존이 말도 안 되게 좁았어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고, 어쨌든 어제는 그런 부분은 실책도 나왔고, 네빈이 <laughs> 1회 말도 안 되는 실책 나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멘탈 나간 것도 크죠. 어쨌든 그런 단점들이 <clears throat> 너무 드러나는 경기였고, 어쨌든 어제 라쿠텐이 그래도 타격감이 괜찮더라고요. 이마이가 내려가고도 이 세이브 불펜 상대로 어쨌든 어제 막 연장까지 가고 이제 불펜들 서로 많이 꺼내고 했지만 둘 다 선발이 일찍 내려가서 사실 이 세이브 입장에서는 이 키시 내려가고는 안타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홈런 한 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안타 한 방, 그거 제외하면 안타가 없었거든요. 오히려 그 뒤로 꾸준히 그나마 안타가 나온 거는 라쿠텐이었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 우치 대 스미다. 스미다가 당연히 우위로 보이겠지만, 근데 스미다가 최근에도 이닝 소화력이 확실히 시즌 초만큼 길게 뽑아주진 못하고요.
최근에 계속해서 5이닝, 6이닝 선에서 내려가고 있죠. 그리고 피안타율도 최근에 엄청 높고, 그리고 올 시즌 확실히 홈에서는 스미다가 1점대 기록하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3점대로 원정에서 확실히 좀 기복이 심해요. 기복이 좀 있고 라쿠텐 상대로도 <coughs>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닙니다. 지난 시즌도 라쿠텐 원정 상당히 많이 갔는데 모든 경기 2실점 이상 기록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저는 스미다가 충분히 2실점 이상 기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세이부 입장에서도. 그리고 우치가 생각보다 얘도 최근에 좀 기복을 보이고 있긴 한데 어쨌든 우치도 한 5이닝까지만 조금만 안정적으로 끌어준다면 올 시즌 세이브 상대로 5.1이닝 1실점 경기도 있고 한 1, 2실점 정도만 끌어주면은 이거 불펜 싸움 가서도 전 크게 안 밀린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라쿠텐 볼게요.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라쿠텐 역배 프렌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어우, 국내야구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목이 너무 안 좋네요. 봅시다. 두산 대 LG, 두산 선발 콜어빈, 그리고 LG는 손주영 등판하죠. 일단 저는 콜어빈 매번 등판할 때마다 말하지만 전 얘가 너무 분석할 때 너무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얘가 제구만 잡히고 하면은 나쁘지 않아. 어쨌든 메이저 출신이고 메이저에서도 꽤 잘했던 놈이고 하다 보니까 분명히 고점은 있어요. 근데 이 제구가 안 잡히는 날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예측을 어떻게 해? 얘가 보더라인에 오늘은 좀 기가 막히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근데 오늘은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예측을 어떻게 해요? 얘 순수 얘 개인 컨디션 빨인데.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이 실점 많이 내주고 털릴 때 보면은 볼넷이 너무 많습니다. 최근 롯데 원정도 6실점 한 경기 볼넷 5개. 근데 KT전 무실점, 6.1이닝 무실점 한 경기는 볼넷 2개. 이날은 또 이제 보더라인을 살벌하게 잘 걸치는 거고. 그리고 한화전, NC전 털린 경기들 3이닝 3실점, 4.1이닝 3실점, 볼넷 5개, 7개. <coughs> 근데 보시다시피 최근에 이 제구가 안 되는 경기가 더 많긴 하죠. 그래서 어쨌든 불안 요소가 충분히 많은 선발이다. 근데 얘가 또 LG 상대로는 그렇게 무너진 경기가 또 없네. LG 상대로 6이닝 3실점 비자책, 5이닝 3실점, 6이닝 1실점. 대부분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또 모른다. LG 상대로 괜찮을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손주영도 최근에 조금 안 좋습니다. 최근에 등판할 때마다 실점값이 꽤나 많고, 정타 허용이 최근에 엄청 많거든요.
좀 변화구도 밋밋하게 들어가고 실투도 많고, 저는 손주영도 최근 컨디션은 그렇게 좋다고 안 보여져요. 그리고 가뜩이나 애가 두산 상대로 좀 약하다. 올 시즌 특히 너무 약합니다. 5이닝 2실점, 0.1이닝 2실점, 3이닝 6실점 기록했다 보니까 이거는 저는 LG를 보기에도 좀 애매하다고 봐요. 어제도 제가 키움 프렌을 봤지만 토로스트가 그렇게 털릴 줄은 몰랐지만 어쨌든 LG가 최근 빠따 흐름이 좀 심상치가 않거든요. 점수를 많이 못 내요. 많이 못 내다 보니까 이 경기는 승패 예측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렵고, 두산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보고, 콜어빈이 또 볼질하면서 자멸해가지고 LG가 초반부터 그냥 대량 득점 뽑아서 LG가 이기는 그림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근데 저는 그래도 콜어빈이 홈에서 그나마 기복이 조금 덜하고 LG 상대로 좀 좋았던 걸 생각해서 두산 프렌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5 볼게요. <coughs> <clears throat> 그리고 롯데 대 한화 볼게요. <clears throat> 롯데 선발 감보아, 그리고 한화는 류현진 등판합니다. 감보아가 그래도 꾸준히 잘 던지다가 얘가 최근 3경기 얘도 문제가 뭐냐면 얘도 갑자기 제구가 흔들려요. 그러니까 얘가 안 좋을 때 보면 이 패스트볼 제구가 안 되거든요. 어쨌든 구위 자체는 너무 좋고 구속도 157, 8 이렇게 나오잖아요. 좌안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이제 스트라이크 존에 다 들어갔을 때 상당히 위협적인데 최근 3경기 볼넷이 5개, 4개, 4개. 그러다 보니까 경기 내용 자체도 상당히 불안불안합니다. 약간 이제 지친감이 있나 싶은 것도 있는데 어쨌든 계속해서 이제 4일 휴식하고 등판했었거든요. 이 부진했던 경기들 보면. 근데 간만에 좀 많이 쉬었습니다. 이제 한 6일 정도 쉬고 등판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오늘 또 홈 경기고 홈에서는 또 방어율 1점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좀 좋은 컨디션을 보여줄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한화 상대로도 6이닝 2실점 무난했었고, 저는 오늘 그래도 감바스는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화의 류현진은 어쨌든 후반기 성적 상당히 좋습니다. 잘해주고 있어요. 두산전 6이닝 6실점. 이것도 사실 6이닝 2실점 정도에서 끝나는 건데 7회 무리하게 올라왔다가 만루홈런 맞고 이제 내려간 거잖아요. 이거 빼면은 최근 5경기 2실점 이하예요. 모든 경기. 6이닝 이상 소화하면서 퀄리티 스타트는 다 끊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후반기에 좀 이렇게 스퍼트를 올리는 느낌이 있어서 후반기에 류현진은 저는 상당히 좋다. 다만 롯데 상대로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닙니다. 물론 최근에 홈에서 7이닝 2실점 상당히 좋았지만 원정, 특히 사직에서 올해도 그렇고 작년도 그렇고 좀 흔들렸던 경기들이 꽤나 있긴 해요. 그래도 지금 롯데 타격 흐름과 어쨌든 어제도 안타 거의 못 쳤죠. 와이스가 볼질에서 그나마 1점 이렇게 낸 거지 안타 거의 못 쳤고 그 한화의 추격조들 상대로도 안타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롯데 지금 타격감이라면 류현진은 또 잘 던져줄 거라고 봅니다. 후반기에 좀 이렇게 폼이 올라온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어제 한화 빠따 보니까 터져주더라고요. 그래서 흐름 자체가 한화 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엘지가 저는 지금 승차가 또 이게 또 심상치 않거든요. 원래 엘지가 1위 굳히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 엘지 이상하게 연패 흐름 빠지고 한화가 또 연승 흐름 타면은 이것도 이상해질 수가 있겠다. 물론 쉽지 않죠. 남은 경기 얼마 안 남아갖고 솔직히 많이 힘든데 그래도 정말 이거 모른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한화 연승 흐름 볼게요. 한화 역배 프렌. 그리고 7.5여도 저는 언더 보긴 하는데 사실 두 선발 다 저는 좋게 보고 7.5인데 전반에 4.5를 준다? 그러면 이건 전반 4.5 언더 보는 게 맞죠. 그리고 엔씨 대 에스에스지 보겠습니다. 엔씨 선발 신민혁, 에스에스지는 앤더슨 등판합니다. 이거 어제 취소된 경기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앤더슨은 최근에 너무 잘 던져요. 그리고 엔씨 상대로 올 시즌 무실점입니다. 상당히 강하고요. 그리고 신민혁도 얘는 올 시즌 좀 기복도 심하고 실점도 꽤나 있고 한데 에스에스지 상대로는 얘가 좀 줄곧 좋았거든요. 올해도 무난했고 작년에 되게 좋았고. 그래서 저는 이거 언더를 보지만 그래도 에스에스지를 이거는 봐야 된다. 왜냐면 에스에스지가 엘지도 부셨고 가을 돼서 흐름이 너무 좋다 그랬잖아요. 지금 또 5연승인가 하고 있고. 그래서 에스에스지는 어쨌든 3위 굳히기에 좀 혈안을 올리지 않을까. 에스에스지 승, 마이너스 언더 봅니다. 그리고 기아 대 삼성, 이것도 어제 취소된 매치업인데 내일 대 가라비토죠. 제가 어제 드렸던 말씀이 짧게 요약하자면 내일 어쨌든 홈 경기고 하니까 최근에는 원정에서 더 좋긴 했지만 홈에서 삼성 상대로 좋았고 나쁘지 않았고 오늘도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삼성 가라비토는 시즌 초에 비해서 임팩트가 많이 떨어지고 최근에 확실히 이닝도 그렇게 많이 못 끌어주고 아쉽긴 합니다만 기아가 올 시즌 특 처음 본 투수 상대로 그냥 퀄리티 스타트 제조기다. 그냥 명품 투수 만들어주기 전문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이거 언더 먼저 봅니다. 언더 먼저 보고 기아승을 봅니다만 삼성 프렌 쪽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어제랑 똑같이 볼게요. 여기까지 보고요. 오늘 4경기 4경기 있는데 어제 제가 승패는 거의 다 맞췄거든요. 국내도 다 맞췄고 일본 야구도 어제 야쿠르트 역배, 요코하마 역배 다 잘 봤는데 근데 언오버를 좀 잘못 건드렸었는데 오늘 하여튼 나쁘지 않아 보여서 마음에 맞는 거 잘 골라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